네, 유튜브 설춘환 캠퍼스입니다. 요즘에 많은 분들이 어쨌거나 집을 살 때 또는 전세 들어갈 때 또 경매로 낙찰을 받을 때 등기부상에 근저당권 또는 가압류가 있었을 때 어떻게 해야만 하나요? 이런 질문을 하는 분들이 상당히 좀 있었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간단하게 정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사실 여러분 등기부 등본 보는 방법은 저희 유튜브에 이미 장착되어 있습니다. 한 3, 40분짜리 거의 뭐 유료스럽지만 무료로 올려놨습니다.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먼저 여러분 어쨌거나 우리가 이제 근저당권 같은 경우에는 채권자가 후순위 권리자보다 우선해서 뭔가 나중에 뭐 배당을 받겠다, 우선순위를 가지겠다 라고 할 때 잡아두는 것이 근저당권입니다. 반면에 여러분 또 가압류도 그런 거죠. 근저당권은 설정자하고 근저당권자랑 둘이 손잡고 등기소 가서 하는 겁니다. 만약에 제가 은행에서 저희 아파트를 담보로 대출을 받을 때 이를테면 은행은 근저당권자, 저는 근저당권 설정자, 둘이 손잡고 등기소에 가서 등기한다. 그런데 둘이 손잡기 어색하니까 법무사나 변호사한테 그런 일을 맡긴다. 이렇게 이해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반면에 가압류는 제가 어떤 아파트를 갖고 있는 사람한테 채권이 있어요. 돈 받을 권리가 있는데 돈을 안 줘. 그럼 소송을 해야 되는데 소송하는데 시간이 걸리는데 그 사람이 그 재산 빼돌리면 나는 꽝 된다. 그래서 사전에 제가 법원한테 돈 받을 거 있는데 돈 안 준다. 소송한다. 나중에 소송에서 이겨서 강제집행을 용이하게 하기 위해서 가압류를 사전에 하려고 한다. 오케이? 판사가 오케이. 그래서 가압류가 되는 겁니다. 가압류는 채권자가 일방적으로 법원에 신청을 해서 한다라고 하는 점도 여러분들이 기억을 해두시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여러분, 우리가 이제 여러분 등기부의 종류가 세 가지가 있습니다. 그냥 복습 삼아서 토지 등기부, 건물 등기부, 집합건물 등기부. 사실 이제 등기사항 전부 증명서라고 해야 되는데 그냥 등기부라고 할게요. 이 등기부는 모두 대법원 인터넷 등기소에서 누구나가 열람 발급받을 수 있다라고 하는 점도 주말에도 여러분 그죠? 발급받을 수 있다. 이렇게 여러분들 꼭 기억을 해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러면 오늘은 이런 이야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 오늘은 칠판 한번 잠깐 활용해 봅니다. 여러분 만약에 아파트가 있다. 아파트가 가령 뭐 5억 원 하는 아파트가 있다. 예. 그런데 만약에 뭐 1월 4일자 근저당권이 한 3억짜리가 있다. 예. 요런 집을 내가 매매하려고 한다. 여러분 매매할 수 있죠? 5억 원에 매매한다. 3억 원 근저당권 떠안고 2억 원만 주고 사도 될 것 같고, 5억 원을 다 주고 이를테면 매도인한테 근저당권 말소해 달라고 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.
자, 두 번째는 이런 집에 전세를 한 3억 정도에 들어가고 싶다. 그러면 들어가면 안 될 것 같습니다. 왜냐하면 5억 앞에 나보다 우선하는 근저당권 3억. 나중에 여러분 이게 통상 경매되면 한 뭐 80% 정도에 낙찰된다는 전제하에 한 4억 정도에 낙찰될 거잖아요. 그러면 근저당권 3억. 나 혹시 3억 들어갔으면 1억만 받고 나머지는 못 받는다. 물론 2억을 이 소유자한테, 임대인한테 받을 수 있습니다만 임대인은 통상 재산이 없어서 말짱꽝. 그래서 이런 집에 전세 3억 원에 전세 들어가면 안 된다. 그럴 때는 여러분 이런 방법이 있을 수 있겠죠? 가령 보증금을 1억 원으로 하고 월세를 뭐 한 60만 원 정도 한다. 뭐 이런 것은 오케이. 그죠? 예, 그래서 그런 부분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. 마지막으로 5억 원 하는 아파트에 1월 4일자 근저당권 3억 있는데 내가 이것을 입찰하고 싶다. 낙찰받고 싶다. 오케이. 낙찰받고 돈 내면 무조건 소멸하는 거니까 전혀 문제가 없다라고 여러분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여러분 똑같은 이야기가 됩니다. 만약에 1월 4일자 근저당권이 아니고 가압류다. 가압류 3억. 어떻습니까? 매매 가능하다. 3억 원 떠안고 2억 원만 줘도 되고 5억 원 다 주고 말소를 시켜달라고 해도 될 것 같다. 자, 역시 3억 원 똑같습니다. 내가 여기 3억 원으로 전세 들어가려고 한다. 약간 리스크 있다. 그죠? 예, 그래서 그럴 때는 보증금을 좀 낮추고 월세로 전환하는 그런 부분들. 경매로는 무조건 낙찰받을 수 있다. 경매로 낙찰받으면 어때요? 낙찰자가 돈 내면 무조건 소멸할 거니까. 예, 그래서 근저당권, 가압류 마찬가지 그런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. 자, 여러분 두 번째. 만약에 1월 5일자 근저당권자가 극단적으로 6억 있다. 6억. 예, 또는 근저당권 또는 가압류가 6억 있다. 자, 이런 거를 매매해라. 매매할 수 있는데 매매를 하는 것은 전제가 뭐예요? 요 근저당권이 말소된다는 전제하에. 그러니까 내가 이를테면 5억 주고 돈을 다 줄 건데 그러면 소유자가, 그죠? 매도인이 요것을 말소시켜 줄 수 있다. 예, 그러면 매수할 수 있습니다. 자, 어떻습니까? 지금 5억 원에 1월 5일자 근저당권 6억 원이 선순위로 되어 있는데 전세를 들어간다. 있을 수 없는 거죠. 그죠? 예, 있을 수 없다. 물론 이제 소액임차 보증금으로 들어가서 일정한 부분을 배당을 받을 수 있겠습니다만 기본적으로는 전세 뭐 2억에 들어간다, 전세 3억 원에 들어간다, 있을 수 없다라고 하는 점 정리합니다. 마지막으로 여러분 5억짜리 아파트에 선순위로 근저당권 6억 또는 가압류가 6억. 예, 이미 이제 담보권은 거의 상실한 거죠. 예, 깡통. 네. 자, 그럼에도 불구하고 입찰, 즉 경매로 낙찰받는 것은 전혀 문제없다. 왜냐하면 낙찰자가 낙찰받고 돈 내면 다 소멸할 거니까. 그래서 여러분 이제 오늘은 등기부에 근저당권이나 가압류가 되어 있다면 매매할 수 있을까? 예, 그것을 떠안는 전제하에 매매할 수 있다. 또 돈 다 주고 말소시킨다는 전제하에.
그 다음에 어떻습니까? 전세는 담보가치가 충분하다면 들어갈 수 있는데 담보가치가 오버한다면 전세보증금을 낮춘다든지 아니면 들어가면 안 된다라고 하는 점. 경매로는 근저당권이나 가압류가 아무리 많아도 문제가 없다. 왜? 전부 다 낙찰자가 낙찰받고 돈 내면 모두 소멸할 거니까. 경매에서는 소멸주의라고 하는 것이 있다라고 하는 점. 여러분 이제 등기부에 가압류 근저당권이 있었을 때, 그죠? 그렇게 뭐 부담스러워 할 필요는 없다. 예, 이런 어떤 법률적인 간단한 상식 알면서 산다면 대단히 또 좀 유익하고 좀 재미있지 않나, 이런 생각을 한번 해보기도 합니다. 등기부는 여러분 아무나, 그죠? 예, 누구나가 대법원 인터넷 등기소에서 발급받을 수 있다라고 하는 점 꼭 정리하시고요. 오늘은 여기까지. 여러분 돈 많고 실력 있으면 살기 좋은 나라 대한민국. 유튜브는 설춘환캠퍼스. 여러분 화이팅!